자, 오늘 현대바이오 지금 주가가 좀 10거래일 연속이죠. 좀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반등을 못 해주고 계속 하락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걱정이 좀 앞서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제도 공시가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일단 요거는 첫 번째로 임상시험 계획 승인 신청이라는 내용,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담보 제공 계약 체결, 이 두 가지 공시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또 하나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유상증자도 있지 않습니까? 일단 유상증자 관련된 부분들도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지금 발행가액이 10,470원이라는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지금 청약 관련해 가지고도 나올 텐데, 일단 구주주 청약, 초과 청약 같은 경우에는 2월 5일부터 6일까지, 즉 오늘까지 아무래도 신주인수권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청약 신청까지 하셨겠죠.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나는 이거 계속 주가 떨어지니까 유상증자 그냥 신주인수권 포기해야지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그러면 지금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보면은 구주주 청약에 대한 실권주가 좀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실권주가 나오게 되면은 이 수량을 파악해서 일반 공모청약 공고가 내일 올라가고 2월 10일부터 11일까지 다음 주부터 일반 주주분들을 대상으로 공모청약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아무래도 구주주 청약에 대한 실권주는 좀 나올 것 같아 보이고요. 그러면 이 세력들이 본인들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가격적인 부분이 아까 10,470원이라는 금액으로 나왔는데 지금 주가가 12,500원이다. 그러면 솔직히 저라도 유상증자 참여하고 싶지 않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반 공모 청약 나오기 이전에 다시 한번 반등세는 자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지금부터 대응을 좀 확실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다음 공시 먼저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 뎅기열 관련해 가지고 베트남 보건부의 임상시험에 대한 내용이 나왔는데, 이게 사실 주가를 반등시켜주기에는 조금은 아쉬운 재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자, 요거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던 부분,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담보 제공 계약 체결을 했다. 이거는 씨앤팜 최대주주죠. 그러니까 최대주주가 자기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렸습니다. 돈을 빌렸는데 이 돈을 빌려준 쪽 입장에서도 나중에 이게 주가가 계속 떨어지게 되면은 본인들 물량 돈을 확보하기 위해서 담보 비율을 설정을 해놓고 이 부분에 대해서 공시를 한 겁니다. 우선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최대주주도 이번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는데 청약 관련해서 청약 대금을 내야 되니까 주식 담보로 돈을 빌렸다라는 내용이고, 돈도 많이 빌렸죠. 11월, 12월 달에 걸쳐가지고 거의 총 470만 주를 빌렸고, 요게 조금 자극적인 멘트긴 하죠. 채무 불이행 등 약정 위반에 따른 기한이익 상실이다 라는 내용. 요거 좀 자세하게 공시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나중에 반대매매가 좀 나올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 오늘도 중요한 내용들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보면은 씨앤팜, 상상인, 롯데카드, 상상인 플러스 저축은행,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 사모펀드 쪽에 그리고 일반인한테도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려왔습니다. 돈을 빌려왔고, 자, 요게 중요합니다, 주임들. 이제부터 별표 3개짜리입니다. 일단 첫 번째, 대출을 71억 7천만 원을 했고, 현대바이오 주식 100만 주를 담보로 이렇게 돈을 빌려왔죠. 한번 계산기를 꺼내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면 71억 7천만 원 나누기 100만 주 하면은 한 주당 얼마에 빌렸는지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한 주당 7,170원이라는 금액으로 돈을 빌려왔는데, 얘네들이 돈 빌려준 애들이 대부분이 담보 유지 비율이라는 걸 설정을 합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서 신용매매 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이게 7,170원보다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반대매매가 나오는 게 아니라, 얘네가 7,000원에 빌려줬는데 7,000원보다 떨어지면은 손해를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담보 유지 비율이라는 거를 설정을 하는데 7,170원보다 60% 금액이 더 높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곱하기 1.6을 하게 되면은 11,472원보다 주가가 떨어지는 순간 하한가에 그냥 던지는 거죠. 그렇게 해도 30% 하한가에 던져도 얘네들은 돈을 챙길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 수량들이 전부 다 다르긴 합니다. 전부 다 다르긴 하고 11,470원, 11,470원 이렇게 해놓을게요. 1번, 2번, 그리고 다른 것만 마지막 거 요것만 한번 계산해 볼까요? 10억을 빌려왔고 10억을 빌려왔고 나누기 14 만주로 빌렸으니까 이거 똑같네요. 거의 비슷하긴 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가격 같은 경우에는 11,400원 구간까지 하락한다. 그럼 굉장히 위험합니다. 근데 이거는 개인 신용매매랑은 조금은 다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증권사로부터 그리고 롯데카드로부터 이렇게 돈을 빌려온 거라 혹시라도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추가적인 담보 제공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반대매매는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대신에 저는 만약에 주가가 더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담아야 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현대바이오 정말 주가를 상승과 하락을 굉장히 좀 반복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일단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자, 주가 올릴 때는 정말 이렇게 올렸다가 빼고, 다시 올릴 때는 자, 이렇게 올렸다가 쭉 빼버리고, 자, 즉 올리는 힘은 굉장히 좋습니다. 대신에 올라가면 급락 흐름은 무조건 나온다. 여기도 올라갔다가 바로 급락, 올라갔다가 급락. 그러니까 우리가 단기적인 고점 구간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구간에서 최소한 여기 가격까지는 올려줘야 됩니다. 일단 전 고점 구간 2만 원 구간 여기서 올려줘야지만 얘들도 본인들 유상증자 참여했던 수량들 대비해가지고 수익을 좀 낼 텐데, 물론 중요한 거는 우리 주임들이 청약 신청하셨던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청약 금액 대비해서는 무조건 시세 차익은 가져갈 수밖에 없다. 제가 요거 빨간 색깔 이 세로선 하나 체크해놨죠. 이거를 왜 체크했냐면 아래쪽에 보면은 빨간 색깔 선이 보유 비중, 외국인의 보유 비중입니다. 권리락일 전일까지 엄청나게 많은 수량을 가지고 갔던 외국인들이 이번 유상증자도 참여를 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권리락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물량들을 던지면서 의도적인 주가 하락을 좀 만들었지 않습니까? 즉 이 구간에서 보유하고 있던 외국인들도 유상증자에 참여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 본인들이 손해보는 짓은 절대 하지 않는다라는 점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얘네들이 지금 구주주, 실권주가 나오면은 일반 공모청약 진행을 해야 될 텐데 뭐 10,400원짜리 물량 유상증자 하세요 하면은 할 사람들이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 단기적인 반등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개인들 유상증자 참여할 수 있게끔 주가 반등 구간은 만들어줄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주주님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본주 매도할 구간이 아니라 오히려 확실한 바닥에서 평단가를 낮춰놓을 수 있는 매수 타점을 가지고 가셔야 되고요. 또 유상증자 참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신주가 상장되기 이전에도 단기 고점에서 매도 타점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지금 요즘에 뭐 유상증자를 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특히나 뭐 대한광통신이라는 종목도 유상증자 청약일 맞춰가지고 확정발행가액 나오는 구간 맞춰가지고 이렇게 반등 구간을 보여주는, 그러니까 즉 기업에서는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모멘텀, 즉 계획을 가지고 유상증자에 진행을 하니까 내가 확실한 본주와 신주 전략을 꼭 챙겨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대응들이 혼자서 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와 함께 저희 대응방에서 이 타점들 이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이 대응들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번호를 알려드릴 테니까 저한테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010-3703-8575. 자, 이 번호로 현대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저희 대응방 입장, 또 입장 못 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꼭 지금 바로 010-3703-8575, 자, 요 번호로 현대라고 남겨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구간 사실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좀 매력적인 자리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본주에 대한 매수 전략, 그리고 신주가 상장되기 이전의 매도에 대한 전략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그 전략들에 대해서는 공유 전부 다 드리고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무래도 주님들이 앞으로의 대응들을 어떻게 이어갈까 고민이신 분들은 저랑 함께 대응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